잉크 없는 프린터기가 화제인 이유. 잉크가 필요 없는 프린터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해요. 프린터기를 열고 용지만 넣고 닫으면 준비 끝. 어플에서 블루투스 연결하고 원하는 자료를 바로 출력해요. 용지만 있으면 어디서든 출력 가능. 전용 에이포 용지만 있으면 안 말리고 빳빳이 인쇄할 수 있고요. 라벨지도 뽑을 수 있어요. 아이들 그림 자료도 뽑아주세요. 차로 이동 중인데 급한 서류나 계약서 뽑아야 할 때, 출장 가서 급히 출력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주변에 출력할 곳이 없을 때 당황하지 말고 이거 꺼내서 바로바로 출력하세요. 이 미니 프린터는 평생 잉크가 필요 없어요. 감열 방식 프린터기라 잉크 필요 없이 종이만 넣으면 준비 끝. 한번 완충 시 무려 이백 장 출력이 가능해요. 잉크, 전기 코드 다 필요 없이 그냥 배터리만 충전하세요. 학생들 프린트물이나 시험지 뽑을 때 언제 어디서나 간단히 프린트할 수 있으니 수험생들에겐 필수겠죠. 학교, 학원, 독서실, 집에서 쉽고 빠르게 뽑아지니까 시간 낭비 안 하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죠. 은행 서류나 신분증 출력해야 할 때 출장 중에도 급한 문서를 선 하나 필요 없이 들고 다니며 컴퓨터, 노트북, 태블릿, 폰에서 다 사용할 수 있어요. 종이 크기를 바꿔 라벨지나 아이들 이름표도 뽑아서 붙여줄 수 있어요. 카톡으로 받은 문서도 핸드폰으로 클릭하고 바로 출력. 프린터기 없어서 난감했던 상황 다들 있지 않으셨나요? 이젠 급하게 피씨방 찾지 마세요. 아직도 이런 큰 프린터 쓰시나요? 오랜만에 쓰려면 잉크 굳어있고 잉크 갈다가 쏟아서 여기저기 묻고 매번 잉크 갈아 끼워야 되고 번거롭지 않으세요? 이제 이거 하나면 뚝딱. 잉크, 전기 코드 다 필요 없이 가볍고 작아서 가방 속에 쏙 넣고 다니면서 필요한 자료 뽑으세요. 요즘 이런 프린터 우후죽순으로 많이 나오는데 한번 사면 반영구적으로 오래 쓰는 거니 아무거나 사지 말고 아래 링크로 검증된 제품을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